아이돌 슈화가 수진의 손이 담긴 사진을 게재한 것으로 보인다. 9월 29일 오전, 슈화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일상을 담은 사진들을 올렸습니다. 팬들과 네티즌들을 충격에 빠뜨린 것은 게시물의 마지막 사진으로 바비큐 팬이 놓인 테이블과 누군가 삼겹살을 손으로 굽고 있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팬들과 네티즌들에 따르면 이 손은 여자, 아이들, 탈퇴 전, 위 전 멤버 수진의 손이라고 합니다. 이 사진을 본 많은 사람들은 슈화와 전 멤버 수진이 여전히 만나 시간을 보내고 있다는 사실에 놀랐습니다. 이 사진이 최근 촬영된 것인지 아니면 수진 탈퇴 전인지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지만 기존 아이돌 멤버가 수진의 존재를 암시하는 사진을 직접 공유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 네티즌들은 놀라움을 표했습니다. 팬들은 다른 사진 속 수진과 똑같은 문신과 시그니처 네일 스타일을 언급하며 이 손이 수진의 것이라고 거의 확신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수진의 빨간 손톱 때문에 이 사진이 수진의 첫 음악 프로그램 배티튜드 방송 이후인 9월 3일경에 촬영된 것으로 추정합니다. 수진이 손톱을 자주 빨간색으로 칠하는 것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그보다 더 이르거나 더 늦게 촬영되었을 가능성도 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한편 슈화의 인스타그램에는 호기심과 응원의 댓글이 넘쳐나며 많은 사람들이 그녀가 왜 이 사진을 올리게 되었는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몇몇은 전 멤버들이 서로 다툴 이유가 없다며 그들이 모여서 식사하는 건 당연한 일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추가 반응은 다음과 같습니다. 슈화는 원래 절대 숨기지 않는 타입이잖아요. 다른 사람들이 뭐라고 하든 신경 안 쓸 것 같아요. 왜 인연을 끊기 어려운지, 왜 끊지 않으려 하는지, 아니면 끊어야 하는지 이해할 수 있어요. 제가 연습생 시절부터 누군가에게 많이 의지해왔다면 아마 계속 만났을 거예요. 다른 나라에 가족이 없는 외국인이 친하게 지내던 사람과 인연을 끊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여기에는 특별한 상황이 있습니다. 수진 씨가 연습생 시절 슈화를 정말 잘 챙겨줬다고 들었는데 인연 끊기가 쉽지 않겠네요. 좀 딴 얘기지만 수진 씨에 대한 왕따 의혹은 대부분 거짓으로 확인되지 않았나요? 증거도 없고 폭로한 연예인이 계속 말을 바꿨고 결국 슈화가 그 그룹과 어울렸다는 게 밝혀진 거죠. 하지만 그냥 일상 사진이었다면 다른 사진들과 같이 올라온 거 아닐까? 보기엔 그냥 손사진이라 그렇게 눈에 띄진 않잖아. 이제 우리 우정을 공개적으로 보여줄 때가 됐구나라고 갑자기 생각했을 리가 없잖아.
어느 쪽이든 수진이 스캔들로 인해 떠났다는 사실은 변하지 않아요. 아마도 수진이의 손이라는 걸 깨닫지 못한 채 여러 장의 사진을 함께 올렸을 거예요. 그렇죠. 정말 불필요한 것 같아요. 물론 몇 년 된 친구 관계를 순식간에 완전히 끊을 수는 없잖아요. 계속 친하게 지내든 말든 제가 알 바는 아니지만 그냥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제가 예전에 사귀던 편향 모임에서도 스캔들로 인해 탈퇴한 멤버랑 공개적으로 어울렸는데 너무 짜증났어요. 히읗. 근데 그 그룹 리더는 항상 오를 강조하지 않아? 가사에서도. 솔직히 말해서 불필요하다고 느껴집니다. 제가 팬이라면 정말 불필요하다고 생각할 겁니다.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게 소문의 소재가 되는 게 싫어요. 아마 최근 사진이라 올린 거겠죠? 맞아, 누가 친구로 지낼 수 없다고 했어? 원한다면 친하게 지내면 돼. 상관없어. 그냥 노골적으로 드러내지 마. 그냥 사람들이 핑계를 대서 일을 벌일 뿐이야. 제 말은 삼겹살 사진 속 손톱이 사실 올해 9월에 찍은 게 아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아이들 활동 때도 그 손톱 색깔이랑 체형을 자주 썼잖아요. 사진 색감도 요즘 트렌드에 안 맞으니까 좀 더 오래된 사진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정말 9월에 만난 것 같은데요. 아, 그런데 수진이는 손톱이 빨간색인 경우가 많아서 그걸로 날짜를 판단하기는 어려워요. 다른 사람들이 말했듯이 그냥 옛날 사진일 수도 있고요. 사진의 분위기가 최근 같지 않아요. 팬들은 두 사람이 친한 사이인 걸 다들 알고 있으니까 친구 사이인 것에 대해 크게 불평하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녀가 사이가 좋지 않아서 예전 사진이든 최근 사진이든 탈퇴한 멤버와 함께 찍은 사진을 올리면 팬덤이 더 활성화될 거예요. 떠난 멤버와 여전히 친구 관계라면 그걸 공개적으로 드러내지 않는 게 낫습니다. 사진의 색조가 뭔가 과거의 것 같은 느낌이네요. 키키키윽. 응키키윽 옛날 아이폰 밝기 스타일 같네.
하지만 그건 사실이에요. 우연히 본 것과는 달라요. 실제로 인스타그램에 게시된 거예요. 친구를 순식간에 차단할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비난할 수도 없고요. 특히 요즘은 5인조 멤버를 너무 강조해서 그룹 팬으로서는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네요. 두 사람은 원래 같은 멤버였으니까 만나는 게 금지된 건 아니잖아요. 저는 두 사람을 정말 좋아했어요. 우오. 그래요. 멤버들이 그녀의 말을 완전히 끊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어쩌면 그냥 같이 식사했을 수도 있지. 두 사람은 정말 친했으니까 놀라지 않았어요. 수진이 떠난 후 공개적으로 만난 모습을 보여준 건 이번이 처음이라 놀랍네요. 저는 그 둘이 함께 있는 걸 정말 좋아했었어요. 어머나. 당신의 생각은 어떻습니까?